구피 몸에 소금 뿌린 듯 하얀 점이 생겼나요? 백점병입니다. 그냥 두면 3일 안에 어항 전체가 몰살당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소금욕을 하시겠다고요? 절대 안 됩니다. 그게 당신의 구피를 더 빨리 죽이는 길입니다. 부정확한 농도의 소금은 구피에게 극심한 쇼크를 주고 병든 개체의 상태를 더 악화시킬 뿐입니다. 정답은 바로 약입니다. 백점병 전문 약품을 사용하면 어항 전체에 투여해도 안전하고 3일이면 모든 백점충을 박멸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온도입니다. 약을 넣고 온도를 잘못 맞추면 모든 게 소용없습니다. 백점병을 3일 만에 완치시키는 정확한 약품 이름과 치명적인 온도 설정법, 재발을 막는 예방법까지 고정 댓글의 풀영상에서 모두 알려드립니다.